세계 첫 줄기세포 치료제가 우리나라에서 허가를 받게 됐습니다. 다음 달부터 병원에서 급성 심근경색 치료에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송찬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제약업체가 만든 줄기세포 치료제가 다음 달부터는 환자 치료에 쓰이게 될 전망입니다. 줄기세포 치료제가 정식 의약품으로 보건당국의 허가를 받는 것은 세계적으로 처음입니다. 급성 심근경색 치료제 하티셀그램 AMI는 의약품 출시를 위해 품목 허가를 받는 데 필요한 기준을 모두 갖춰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식품의약품안전청은 다음 달 1일 허가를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줄기세포 치료제는 사람의 몸속에 들어있는 줄기세포를 추출해 체외에서 배양한 다음 다시 환자의 몸속에 넣어 치료하는 약품. 하티셀그램 AMI는 심근경색 환자 본인의 골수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로 주사제를 만들어 손상된 심장혈관에 투여하는 방식으로 활용됩니다. 줄기세포의 체외 배양은 3에서 4주가 걸리기 때문에 환자가 줄기세포 치료제를 사용하는 데는 4주 이상의 기간이 소요됩니다. 다만 모든 심근경색 환자에게 쓸 수는 없고 관상동맥 중재술을 통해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시술을 받은 환자에 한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 치료제를 만든 FCB 파미셀은 연간 7만 명 정도 발생하는 심근경색 환자에게 치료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MBN 뉴스 송찬욱입니다.